네, 안녕하세요. 자, 트랙스크로스오버 차량이고요. 주관샷으로 제가 또 얼른 한번 찍고 있습니다. 배터리고요. <clears throat> 저희는 AC 델코 70A짜리고요. 근데 일반 납산 배터리입니다. 자, AGM 배터리가 아니고요. 그리고 마이너스 단자, 여기가 플러스, 여기가 플러스 단자고 이쪽이 마이너스 단자입니다. 자, 브레이크 통 있는 데가 마이너스 단자거든요. 자, 이 마이너스 단자에 IBS 센서가 이렇게 있습니다. 저 없는 줄 알았는데 제가 다시 정정을 하겠습니다. 자, IBS 센서 여기 배선도 있고요. 여기 보시면 IBS 센서에 들어가는 부품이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요놈입니다. 요놈. 여기 제 볼펜으로 표시해 놓은데 얘가 IBS 센서고요. 저희는 IBS 센서 초기화할 필요는 없고요. 그냥 이게 분해해서 조립만 하면 됩니다. 그래서 IBS 센서는 있다. 제가 정정 수정하겠습니다.